꽃갈피는 이미 샀던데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가현이 생일 축하합니다.
이제 호이한테 하는 거.
불 끄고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이쪽에서 찍어봐.
됐어.
다시 일어서 가연아. 일어서서 다시 노래 부르자.
그래, 생일 축하합니다.
야, 노래 잘 부른다.
다시 시, 시, 시. 마이크 잡고 시.
생일 축하합니다 노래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세 마리가
한 집에 있어. 아빠도 엄마도 애기고 아빠고 뚱뚱해 애기고 너무 귀여워.
여기 뒤에.
자.
사랑하는 가현이
생일 축하합니다.
이쪽에서 찍어.
한 번 더 시작.
아, 할아버지 해봐.
아버지.
사랑해요 해봐. 할아버지 해봐. 할머니 해봐.
할머니, 할머니 해봐.
엄마가 해야 돼.
아유.
할머니 해봐.
아버지.
어.
아버지.
아니, 할머니 해봐.
할머니 해봐.
너무 커.
그러니까 소리를 좀 줄여.
소리 너무 커.
이제 끌 건데요. 꺼 이제.
우와, 이게 뭐야? 딸기네.
어, 그거 자몽.
자몽?
아이고, 입은 대지 마.
우와. 저거 또 하나 줘. 이리 와. 이리 와. 입 닦아.
입 닦고.
꿀꿀이 꿀꿀이?
야, 너 좀 이리 좀 와봐라.
여우다. 꿀꿀이 박사님 아니야. 왜?